전라북도 익산시 인화동에 위치한 대박 고깃집, 네, 우리집숯불구이를 찾았습니다. 네, 역시나 잘되는 고깃집은 다 이유가 있었는데요. 네, 매일매일 한우를 잡아서 더욱 신선하고 맛좋은 한우 고기를 서비스하는 곳입니다. 네, 한우의 살아있는 맛은 물론 착한 가격과 푸짐하게 나오는 넉넉함에 더더욱 즐거운 곳이고요. 네, 한우 고기와 궁합이 잘 맞는 기본 밑반찬들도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. 네, 먼저 기본으로 구수한 된장국, 연근요리, 버섯요리, 과일샐러드, 명이나물, 민들레나물, 파김치, 쌈채소, 고추, 마늘 등의 정갈한 밑반찬들이 세팅되었고요. 네, 잠시 후 저희가 주문한 한우 스페셜 반, 육사시미 반이 자리했습니다. 네, 뜨겁게 달구어진 철판 위에 한우를 살짝 익혀서 먹으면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육즙을 즐기며 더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핵 꿀맛이고요. 네, 신선한 육사시미는 뭐랄까요? 네, 입에서 사르르 녹는 맛이 정답입니다. 네, 단언컨대 우리집 숯불구이의 생명은 뭐니 뭐니 해도 질 좋은 한우인데요. 네, 딱 보기에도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한우를 한 점 한 점 입에 넣을 때마다 입에 착착 앵긴다고 해야 맞겠습니다. 네, 육즙이 살아있는 부드럽고 쫀득한 한우, 참 맛있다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바로 그곳입니다. 많은 성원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익산의 한우 전문점, 네, 우리 집 숯불구이집을 네, 찾았습니다. 네, 매일매일 소를 잡아서 네, 더더욱 신선하고 맛있는 네, 한우 맛을 맛보실 수 있겠는데요. 네, 들어가서 함께 보겠습니다. 와, 네, 여기 역시 잘 되는 집은 네, 여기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손님들로 네, 지금 자리가 꽉꽉 차고 있습니다. 와, 막 육사시미가 그냥 입에서 사르르 녹습니다. 와, 기똥차게 맛있습니다. 한우가 부드럽고 고소고, 오, 그냥 죽겠네, 죽겠어.